홍순희 전교조 서울지부장님 오셨습니다. 전규 백승아 의원 수석보좌관님 오셨습니다. 전종욱 양서중학교 교장선생님 오셨습니다. 정진강 전교조 기획실장님 오셨습니다. 유경수 삼정중학교 교장선생님 오셨습니다. 권혜진 교육시민단체 곁 대표님 오셨습니다. 고춘식 전 한성여중 교장 역임하신 원로 선생님 오셨습니다. 나승인 60플러스 기후행동 전 상임대표님 오셨습니다. 네, 강민정 전 국회의원님 오셨습니다. 박범희 전 참교육학부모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권재호 전 선사고 교장 선생님 오셨습니다. 정용실 시민연대 총괄본부장님 아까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네. 그리고 이현 우리교육연구소 소장님 오셨습니다. 방대곤 전 천왕초 교장 선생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강규혁 매일노동뉴스 대표님 오셨습니다. 네. 그럼 종합예술단 봄날의 공연을 함께 요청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종합예술단 봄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종합예술단 봄날은 전태일 열사의 정신을 이어받아 인간의 존엄과 노동의 존엄을 위해 노래하는 사람들입니다. 강신만 선생님이 퇴직 뒤에 종합예술단 봄날에 들어와서 단원으로 베이스로 활동하고 있다는 사실 잘 아시죠? 아, 대답이 크지 않네요. 네, 그동안 활동이 좀 미약하셨나? <laughs> 네, 강신만 선생님은 종합예술단 봄날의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저는 예전에 그 교육희망 네트워크에서 강신만 선생님과 함께 또 교육개혁 운동을 펼쳐왔었는데 오늘 이렇게 좋은 책을 내게 되어 또 종합예술단 봄날이 축하를 하지 않을 수 없는 자리였고, 그래서 저희가 늘 마지막 노래로 부르는 거를 맨 처음에 부르기로 했습니다. 이게 첫 노래는 원래 혜은이님의 강신만을 사랑해를 부르려고 했었는데 준비가 저희 잘 안 돼가지고 <laughs> 무조건 당신만을 사랑한다는 뜻으로 무조건을 부르겠습니다. 네.
짜짜라짜라
짜라짜짜짜
짜짜라짜라 무조건 무조건이야. 짜짜라짜라짜짜짜짜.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짜라짜라짜짜짜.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짜라짜라짜짜짜. 짜라짜라짜짜짜 짜라짜라짜짜짜
짜짜라짜라짜
무조건 무조건이야. 짜짜라짜라짜라짜짜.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달려갈게.
낮에도 밤에도 언제든지 달려갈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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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무조건 달려갈게.
많은 사람들이 나를 부르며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라짜라짜라짜짜짜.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무조건이야.
아, 네. 저희 비주얼만 담당하시는 게 아니고 이렇게 또 멋진 마지막을 장식해 주셨습니다. 앵콜이 나오지 않았더라도 저희가 한 곡을 더 할 예정이었습니다. 다 함께 하실 노래로 함께 가자 우리 이 길을 부르겠습니다.
함께 가자 우리 이 길을 투쟁 속에 동지 모아 함께 가자 우리 이 길을 동지의 손만 잡고
가로질러 들판산이라면 어기여차 넘어주고 차가운 파도가 다가면
어기여차 건너주고 떨어져 어두운 길을 서로 일으켜주고
네, 촌지 거부에서 교육학교, 혁신학교까지 지난 31년 동안 잘 살았다 강신만, 사랑한다 강신만, 함께 가자 강신만.
네, 지금까지 종합예술단 봄날이었습니다.
네, 너무 너무 멋있죠? 우리 종합예술단 봄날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저도 앵콜을 외치고 싶었으나 다음 곳에 가서 또 응원의 노래를 또 하셔야 한다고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장 축사를 더 듣기 전에 몇 분을 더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